아담이 그 안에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랑하였다 하니라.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에 소산을 잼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리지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베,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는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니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였느니라.땅이 그 이를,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으니 네가 땅에서 저주받은 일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오. 너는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아래되내죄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 내 시온 즉 내가 주의 낯을 배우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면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가인이 여호와 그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락을 낳았고 이락은 무유야엘을 낳고 았무후야엘은 무드사엘을 낳고 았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리라. 실, 신라였더라. 아다는 야베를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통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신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는 누이는 나 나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 벌이 칠배질때 라백을 위하여 벌이 칠십칠백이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여 동침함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은 내게 가인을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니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것은 아담의 계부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어 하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을 낳은 후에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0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개난을 낳았고, 개난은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 죽었더라. 개난은 70세에 마할라엘을 낳았고, 마할레알을 라엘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레를 65세에 야엘을 낳았고, 야렛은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엘은 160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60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무드셀라를 낳았고, 무드셀라를 낳은 후 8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우드셀라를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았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에 하리라 하였더라 아니하여 아니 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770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샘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 딸들이 나니 하나님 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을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들 여자를 아내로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그들이 육십이 됨이라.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필림이 있었고, 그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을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더라. 여와께서 사람으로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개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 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본이라 노아의 의인이오 당대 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새 아들을 낳았으니 샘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는 땅에서 모든 혈육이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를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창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일 방주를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 규빗, 너비는 50 규빗, 높이는 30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대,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 멸절할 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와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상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개로 나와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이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함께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laughs>